특정 어떤 그 모임에서 함께 활동했던 이력들, 그리고 그게 상당히 법원 내에서도 좀 진보 색채가 아주 강한 모임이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 국민의힘 내에서 또 이런 얘기까지 나왔더라고요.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뭐 이재명 대표와의 친분 얘기도 좀 있었습니다만 김어준 씨를 뭐 구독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회피해야 된다라는 주장도 있는데 이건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것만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이게 우리법 연구회 회장을 지냈고, 우리법 연구회가 그, 그 자체들 그 연구회에서 막 발표한 논문들을 보면요.
네.
보통 연구회들은 그냥 법리를 연구하려고 하는 연구회거든요. 여기는 재판 운영이나 사법행정에 대해서 좀 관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연구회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정치 성향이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끼리 똘똘 뭉쳐있고, 그래서, 그래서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이 우리법 연구회를 너무 많이 썼어요.
네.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대법관 중에 다섯 분이, 무려 다섯 분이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다섯 분들이 표가 그 독수리 오형제라는 그 별명이 나올 정도로 표가 계속 뭉쳐 다니는 거예요.
네. 음.
어떤 사람이 보수 성향을 가질 수도 있고 진보 성향을 가질 수 있지만 여성 인권에 대해서는 다소 진보적인 시각을 가질 수가 있고, 뭐 장애 인권에 대해서는 좀 보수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고, 이게 사회 이슈별로 조금 조금씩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분들은 워낙 정치 성향이 너무 뚜렷하고 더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 보니까 모든 이슈에서 똑같이 표를 가져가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요번에 이 이준석 방통위원장 그 탄핵 소추에서도 표가 뭉쳐 다니는 거 딱 보여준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굉장히 문제가 있을 수 있고, 특히 문형배 재판관도 재판관이지만 이미선 재판관이나 그 정계선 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이해충돌 문제가 바로 생겨버렸어요.
네. 예.
특히 정계선 재판관의 남편이 이제 탄핵소추의 시국선언에 글을 올렸지 않습니까?
네.
일반 사건으로 비교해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만약에 어떤 대기업에서 어, 노동자를 해고를 했는데 정당한 해고냐 부당해고냐 이 문제가 된다라고 칩시다.
네.
그런데 어떤 시민단체에서 거기 와서 막 데모를 하는 거예요.
예.
이건 부당해고니까 악덕업주 물러나라.
네.
이렇게 데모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이 남편인데 그 해고 소송의 그 재판장이 배우자다, 와이프다.
네. 음.
이러면 그 재판을 받는 기업 입장에서 그 재판에 승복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집에서 맨날 얼굴 맞대고 있는 부부간이니까 만약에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한다 그랬으면 정계선 재판관이 후보가 된 지 한참 됐어요.
네.
그러면 그 남편이 그런데 정치적으로 오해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죠.
음.
근데 이분들은 워낙 정치 이념적인 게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으로는 편향돼 있다 보니까 아랑곳하지 않는 거예요.
네.
조심하지 않는 겁니다.
예.
어떻게 배우자가 헌법재판관인데 본인이 탄핵 소추, 탄핵 재판 빨리 탄핵해버리라고 그렇게 촉구할 수가 있습니까?
음.
보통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이미선 재판관 같은 경우에도 동생이 또 마찬가지 경우거든요. 거긴 더 강해요.
예.
민변이라는 어떤 어, 민주당하고 굉장히 가까운 변호사 단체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 큰 단체거든요.
네.
거기 특별위원회를 만든 거예요. 대, 대통령을 탄핵하라고.
음.
거기에 부위원장을 맡은 겁니다. 근데 위원장은 민변 회장이거든요. 사실상 부위원장이 다 하는 거예요.
네.
민변 회장은 상징적인 것이고.
예.
그러면은 민변이라는 큰 변호사 단체를 이끌면서 탄핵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에 동생이 있고, 그 언니가 그럼 거기 재판관 들어가가지고 그 지형에 있는 사람들 뻔히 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재판하겠느냐는 그런 문제 제기죠.
음. 일단 예.
일반 재판이었다면 분명히 스스로 기피, 회피를 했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지금 헌재 같은 경우에도 스스로 회피를 하려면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원래는 할 수 있죠. 근데 헌법재판관은 이제 아홉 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회피를 저희가 하라고 주장하는 거는 이제 절차 진행의 편파성, 편향성을 강력히 지적하는 거거든요.
원래는 할 수 있고. 예. 네.
저는 절차적인 진행, 진행의 편파성을 먼저 지적을 했고, 그 편파성에 대해서도 아랑곳하지 않아서 그러면 왜 이렇게 아랑곳하지 않는지를 따져보니까 재판관들이 편향돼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본인들이 회피하지, 회피하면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되니까 회피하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계속 지적해야 절차적으로 정당성 있게 좀 절차적인 정당성이 더 가다듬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최소한 그건 하지 말아야 됩니다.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사월 십팔일이 임기예요.
예.
왜 발송 송달하고 일주일에 두 번 하고 증인신문할 때 시간 제한하고 왜 그런 거 하겠습니까? 본인들 임기 내에 하겠다는 거예요.
결론을 내겠다.
네.
네.
근데 재판관의 임기에 재판 일정을 맞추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재판관은 적법 절차를 다 조심스럽게 지켜가면서 방어권도 충분히 보장해 가면서 하더라도 헌법에 규정된 백팔십 일 이내에 충분히 재판할 수 있거든요.
음.
본인들 임기만 아니면 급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네.
근데 본인들 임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하는 것이니까 저는 최소한 절차를 잘 진행하고 재판을 끝까지 하시더라도 사월 십팔일에 그 사건을 놔두고 나가셔도 지금 체제라면 이 여섯 명이 남은 상태에서 여야 합의로 한 명 더 재판관을 임명하면 일곱 명 체제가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일곱 명 체제여도 박근혜 대통령 때 여덟 명 체제로 탄핵 재판했습니다.
했죠. 네.
일곱 명 체제에서 판결 못할 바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순리에 맞지, 이 두 분이 회피도 안 하고 내 재판 기일에 맞춰서 재판을 막 앞당긴다?
예.
그렇게 하면 무리한 장면이 지금보다 더 많이 생길 것이고, 그렇게 되면 국민들께서 지켜보시는 거죠. 헌법재판소의 권위는 본인들 스스로 무슨 천부인권처럼 천부적인 게 아니에요.
예.
국민들이 신뢰할 때 그 권위가 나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신뢰하지 못하는 국민들이 많이 늘어난다면 그것은 절차적인 진행이나 어떤 재판의 순서 이런 것들을 헌법재판소도 되돌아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지금 민주당이나 뭐 야권 일각에서는 얘기를 하는 게 국민의힘이 헌재를 좀 의도적으로 흔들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헌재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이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게 탄핵 심판은 재판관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 뭐 이런 설명을 해요.
네. 네.
그러면서 예를 드는 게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물론 그 안에 보수 진보 여러 가지 성향들이 섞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덟 명이 다 탄핵 인용 결정을 내렸던 거잖아요. 뭐 그런 설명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반박을 하시겠어요?
근데 이게 지금 절차적 진행 부분이 순서가 바뀐 겁니다.
예.
저희가 부당하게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절차적 지-, 진행이 너무 편향돼 있다 보니까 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네.
특히 헌법재판소는 단심제이기 때문에 이런 지적을, 필요한 지적을 해야 돼요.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는 다른 것이, 박근혜 대통령 때는 사실 그 보수 지형의 헌법재판관들이 조금 더 다수여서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 측에서는 다소 절차적인 부분을 거의 다투질 않았어요.
예.
왜냐하면 좀 상황을 좀 잘못 알은 거죠. 그래서 빨리 대통령에 복귀될 것으로 생각하고 지금처럼 절차적인 악유가 많지 않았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절차적인 부분을 다투고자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러면 최소한의 절차적인 보장을 해야 되는데 보십시오. 대통령 입장에서는 일반 개인 국민 입장에서도 본인에 대한 형사소송과 뭐 직업에 대한 파면소송이 같이 동시에 되고 있어요.
네.
근데 대통령 입장에서 현재 두 번의 탄핵 재판을 일주일에 받고요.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의 준해서 보면은 형사재판도 구속된 상태에서는 일주일에 네 번을 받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주일에 여섯 번을 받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토요일, 일요일은 재판장이 아예 안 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언론에서 어떻게 예측을 하냐. 일주일에 세 번 재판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해요.
음.
그럼 일주일에 다섯 번 재판합니까? 그건 재판이 아니죠. 내가 어떤 재판을 했을 때 그 재판에 새로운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예.
그럼 그것을 변호인하고 상의하고 무슨 새로운 증거 신청도 하고 그래서 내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적인 보장이 돼야 되는데 하루 종일 재판하고 밤 여덟 시, 아홉 시에 끝나는데 매일 월화수목금 재판한다?
네. 음.
저는 이런 절차적인 진행이 아주 잘못돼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지적하는 것이고, 이 지적이 국민들의 공감을 얻는다라고 하면 민주당이 그렇게 프레임 씌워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반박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